안녕하세요. 법선생티비 허윤규 변호사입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상속재산을 어떻게 나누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상속재산은 유언이 있으면 유언대로 분할하면 되고, 유언이 없으면 그 상속인들 간의 협의로 분할을 하고, 어, 협의도 안 되면 결국에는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을 청구해야 한다. 아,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오늘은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 기준인 유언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유언의 형식에 대해서 좀 어, 구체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민법은 유언의 형식에 대해서 자필증서, 공정증서, 녹음, 그리고 비밀증서, 그리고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이라는 다섯 가지 방법만 인정을 하는데요. 어, 이 다섯 가지 형식에 의하지 않는 유언은 효력이 없습니다. 첫 번째로 자필증서 유언입니다. 어, 자필증서 유언은 가장 많이 이용되는 유언 형식인데요. 그 이유는 종이와 필기도구만 있으면 쉽게 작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다만 반드시 전문, 그리고 날짜, 성명, 주소를 자필로 기재해야 하고, 마지막에 반드시 도장을 날인해야 합니다. 반드시 자필로 작성해야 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대필을 시키거나 컴퓨터나 타자로 작성하는 것은 당연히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짜를 적는 이유는 그 유언의 선후 관계를 따지기 위한 것인데요. 즉 유언이 여러 개 있는 경우에는 뒤에 있는 유언만 유효하기 때문에 그 날짜를 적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연, 월, 일이 없는 유언장은 무효고, 주의하실 점은 어, 연, 월까지만 표시하고 예를 들어서 일자, 날짜를 적지 않은 유언도 당연히 무효입니다. 그리고 성명을 기재할 때에는 호나 예명을 기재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소를 기재할 때에는 꼭 주민등록상 주소를 쓰지 않고 거주지 주소를 기재해도 무방합니다. 마지막으로 날인은 도장을 찍는 것을 말하는데, 도장은 인감도장뿐만 아니라 막도장도 상관이 없고요. 손도장, 무인도 무방합니다. 이처럼 자필증서 유언은 어, 언뜻 보면은 그 요건이 좀 간단해 보이죠. 자필로 작성하기만 하면 되고 마지막에 날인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아무리 사소한 요건이라도 누락이 되면은 그 유언은 무효가 되기 때문에 실제 사례에서 그 자필증서 유언이 무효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그 자필증서 유언은 민법이 정한 다섯 가지 유언 중에서 좀 간단하기 때문에 실제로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 어, 특히 이제 증인이 필요 없다는 점에서 마-, 어, 좀 편리한 방법이긴 합니다. 어, 다만 그 작성 이후에 그 자필증서 유언을 이제 누가 보관하느냐, 뭐 그 아버님이 보관하실 수도 있고 뭐 자녀 중에 한 분이 보관하실 수도 있는데, 그 보관상의 문제점 때문에 어, 좀 문제가 있고요. 또 위조가 될 수 있다는 부분, 뭐 글씨를 고친다거나 그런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자필증서 유언을 작성한 경우에는 가능하면 은행 금고 같은 곳에 보관하는 것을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이용되는 형식은 유언 공증입니다. 변호사가 작성해주는 유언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언자가 증인 두 명 이상을 참여시키고 변호사 면전에서 유언 내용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변호사가 유언서를 작성하는 공증 방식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식이라는 점에 이로는 없습니다. 다만 자필증서에서는 필요 없는 이인의 증인을 요구한다는 점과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이 단점으로 꼽히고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이왕에 이제 유언을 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상속재산이 상대적으로 많거나 아니면은 특히 이제 자녀들 간의 분쟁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식인 이 유언 공증 방식을 활용하시는 것을 저희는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필증서와 그 유언공증 이외의 나머지 형식의 유언은 실제에서 그렇게 많이 활용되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녹음 유언은 자필 대신에 녹음을 통해서 유언을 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어, 동영상을 이용한 유언도 바로 이 녹음 유언에 어, 해당을 하게 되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한 명 이상의 증인 입회하에 유언자가 녹음을 하면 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문서 대신에 녹음을 남길 경우 그 유언자의 육성이 사후에도 그대로 보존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그러나 보관이 소홀하면은 그 녹음 상태가 악화돼서 그 소멸될 리스크도 있습니다. 다음은 비밀증서에 의한 유언인데요. 유언을 하고 싶은데 생존 시에는 그 유언 내용을 비밀로 하고 싶을 때, 그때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유언 내용을 봉투에 넣고 봉인한 다음에 증인에게 보여주는 방식이라서 증인들은 그 유언 내용을 모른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 비밀증서 방식으로 봉서된 유언장은 그 표면에 기재된 날, 그 봉투에 기재된 날로부터 오 일 이내에 공증인 또는 법원서기에게 제출해서 그 봉인상에 확정일자인을 받아야 하는 좀 특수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수증서 유언입니다. 보통 질병이나 기타 급박한 사유로 보통 방식의 유언을 할 수 없는 경우 구수증서 방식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유언자가 이 인 이상의 증인 참여하에 그중 일 인에게 유언의 취지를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필기를 하고 다른 한 증인이 유언 내용의 정확함을 승인한 후에 각자 서명 또는 기명 날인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다른 방식의 유언, 그 네 가지 방식에 의해서는 유언할 수 없는 특별한 경우에만 허용되는 그 방식이기 때문에 만약 그 다른 방식으로 유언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구수증서 유언을 했다면 이는 무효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구수증서 유언은 급박한 사유가 종료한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가정법원에 검인을 신청해야 하는 또 엄격한 요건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상 우리 민법이 정하고 있는 유언의 다섯 가지 형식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